오후는 이파리처럼 쌓여. 이기철. 내가 건너온 물은 맑았다. 그러나 그 물을 건너간 세월은 흐렸다. 나는 그 두꺼운 시간을 고배처럼 마시며 그 여름과 겨울을 몇 번 옷 갈아입으며 지나왔다. 세월 속에서 꽃은 피었다 시들었지만 내 머물렀던 자리, 그 주소들은 해독되지 않았다. 그 집들은 모든 기록에서 누락되었고 그곳에 핀 꽃들의 이름을 불러주기에는 나의 언어가 빈곤했다. 그 많은 햇볕들을 낮이라는 말로 짧게 불렀듯이 그 모든 것을 삶이라는 말로 나는 무례하게 요약했다. 명명할 수 없는 오후들이 이파리처럼 쌓여 내 발을 덮으면 나는 인생이라는 긴 문장 속에 그들을 가두어 놓고 제독처럼 술을 마셨다. 꺼내 읽을 추억들을 쌓아놓은 내 시간의 실엉 위에 세월은 흔적을 남기지 않고 떠나갔다. 영혼은 늘 굽은 길과 급한 경사를 바퀴처럼 미끄러져 갔다. 나는 사랑 지상주의자였으나 세상을 알고 난 뒤 아무것도 사랑해 본 적이 없다. 나는 오래된 주소록에서 내가 만났던 몇 개의 삶들을 지웠다. 강물은 출렁이었고 세월은 침묵했다.